시니어 건강 챙기고 싶은데 뭘 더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의외로 답 중 하나는 바로 이 작은 파란 열매, 블루베리입니다. 연구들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시니어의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돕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. 뇌세포를 스트레스에서 보호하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덕분입니다. 쉽게 말하면 뇌가 나이 드는 속도를 조금은 늦춰주는 방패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블루베리는 혈관 기능, 혈압, 혈관 탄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시니어에게 중요한 심혈관 질환 위험, 뇌혈관 건강과도 연결되는 부분입니다. 또한 식이섬유와 비타민C, 망간 등이 들어있어 장 건강, 항산화, 전반적인 면역력에도 보탬이 됩니다. 그렇다고 약처럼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. 중요한 건 적당량을 꾸준히입니다. 하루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요거트, 샐러드, 간식에 자연스럽게 섞어 넣는 습관. 작지만 시니어 건강엔 꽤 똑똑한 투자입니다. 단, 당 조절이 필요한 분이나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식습관을 크게 바꾸기 전에 의료진과 꼭 상의하세요. 나이 들수록 거창한 것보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건강을 갈라놓습니다. 당신의 내일 뇌와 혈관은 오늘 한 줌의 블루베리를 기억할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시니어 정보 플러스를 기다려주세요.